2022년 6월 12일 성령 강림절 후 첫 번째 주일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이들을 도우소서. 거룩하신 주님, 우리에게 은총을 허락하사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갈망하게 하소서. 주님을 갈망하여 주님을 만나게 하소서. 주님을 만나 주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여 주님 안에서 영원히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의 자녀들을 기억하소서. 아멘. 여러분과 제가 오늘의 성서정과를 번갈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침묵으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마음을 모두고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지혜가 부르지 않느냐? 슬기가 목청을 돋우지 않느냐? 지혜가 길가 언덕에서 부르고 슬기가 네거리에 자리 잡고 목청을 돋운다. 말옥이 성문께에서 대문 여닫히는 곳에서 외친다. 사람들아, 내 말을 들어라. 사람의 아들들아, 내 말을 들어라. 야훼께서 만물을 지으시려던 한처음에 모든 것에 앞서 나를 지으셨다. 땅이 생기기 전 그 옛날에 나는 이미 모습을 갖추었다. 깊은 바다가 생기기 전에 샘에서 물이 솟기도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맷뿌리가 아직 박히지 않고 언덕이 생겨나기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평평한 땅과 땅의 흙을 만드시기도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그가 하늘을 펼치시고 깊은 바다 둘레에 테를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다. 구름을 높이 달아 매시고 땅속에서 샘을 세차게 솟구치시며 물이 바닷가를 넘지 못하게 경계를 그으시고 땅의 터전을 잡으실 때 나는 붙어다니며 조수 노릇을 했다. 언제나 그의 앞에서 뛰놀며 날마다 그를 기쁘게 해드렸다. 나는 사람들과 같이 있는 것이 즐거워 그가 만드신 땅 위에서 뛰놀았다. 잠언 8장 1절에서 4절, 22절에서 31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서정과에 따라 요한복음서 16장 12절에서 15절의 말씀을 성경 말씀으로 설교의 본문으로 봉독합니다. 아직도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지금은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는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듣는 것만 일러주실 것이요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또 그는 나를 영광되게 하실 것이다. 그가 나의 것을 받아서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가지신 것이 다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성령이 나의 것을 받아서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말한 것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성령 강림절 후 첫 번째 주일 말씀인데 잠언 8장과 요한복음서 16장에 있는 말씀이 설교의 본문이 됩니다. 잠언 8장은 유명한 지혜의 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혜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말하는 그러한 장입니다. 지혜라고 하는 것은 신약과 구약 모두 통틀어서 매우 핵심적인 주제인데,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지혜가 무엇인가 라고 물어보면 일단 자기가 하는 일을 잘 숙달해서 하고 일 처리가 빠르고 그렇게 지적인 능력과 육체의 능력을 동시에 갖고 있는 사람을 지혜 있는 사람으로 여겼거든요. 오늘날 말로 하면 달인이죠. <laughs> 생활의 달인처럼 자기 몸을 잘 컨트롤하고 어떤 분야에 아주 재간이 뛰어난 사람, 이런 사람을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고대에 이렇게 불렀습니다. 또 다른 종류의 지혜자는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거대한 공동체가 아니라 소규모 공동체에서 자신의 삶과 사람들의 공동생활 속에서 아주 현명하게 행동해서 분란을 없애고 평화를 이제 증진하고 또 그런 가운데 자기 이익, 자기 안전을 잘 챙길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소규모 공시적인 상황에서, 소규모 공동체에서 얘기하는 거죠. 이제 점점 그 범위가 커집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자기 숙달된 어떤 한 사람을 지혜자로 불렀고, 그 다음에는 사회생활, 소규모 공동체 생활에서 잘 그 공동체 생활을 하는 사람을 지혜자라고 불렀고, 이제 더 나아가서 세계, 역사, 우주 이런 것들의 질서를 꿰뚫어보고 이 질서에 적응하면서 살아간 사람, 이런 사람을 지혜자라고 불렀습니다. 우주적 지혜, 역사의 지혜, 이런 것들을 잘 체득해서 자기와 주변 사람들의 삶을 보호하고 또 거기서 번성해 나가는 사람을 지혜자라고 불렀죠. 이 지혜에 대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굉장한 자부심을 갖고 있었는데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유대인들 쓴 거에 보면 이 세상의 지혜가 돌아다니다가 이스라엘에 와서 자기 집을 찾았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지혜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었던 사람들인데, 사실 뭐 잠언이나 다른 구약성서의 지혜서는 이집트의 지혜나 메소포타미아 지혜서하고 유사한 부분도 꽤 있는데 말이죠. 그래도 이스라엘의 지혜, 구약성서의 지혜 중에 가장 독특한 것을 꼽으라면 모든 지혜를 다 하나님과 연결한 겁니다. 우리가 잠언을 통해서 잘 알고 있다시피 모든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지혜의 근본, 지혜의 근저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있다라고 지혜와 하나님 경외를 아주 밀접하게 연결해 놓은 것이 이스라엘의 그래도 독특한 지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창조하고 마치 재간꾼처럼요. 아까 우리 맨 처음에 얘기했듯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지혜로 이 세상을 운영해 나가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사람들이 바로 지도자고 왕이고 예언자들이고 또 우리 삶을 잘 이끌어 나가는 그런 어떤 능력 있는 지혜자들이다. 이렇게 유대인들은 생각했습니다. 이제 그런 생각이 이제 좀 더 확장돼서 나중에는 지혜를 하나의 인격으로 생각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한 말씀을 정리해보면 소박하게 지혜는 한 사람이 달인의 경지에 오른 사람을 뜻했는데 사회생활을 잘하고 거기서 자기네 삶과 주변 사람의 삶을 번영시키는 사람, 지혜자라고 불렀는데 이제 더 나아가서 우주와 역사, 이 거대한 세상의 이치를 꿰뚫어 본 사람, 이런 사람을 지혜자라고 했고 또 이스라엘 지혜의 특징은 하나님과 지혜를 아주 긴밀히 연결시켜서 그분의 창조, 그분이 역사를 이끌어 나가는 방식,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이 자연을 운행하고요. 이것을 이제 지혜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8장에 있는 말씀대로 지혜가 하나의 독립된 인격으로 오늘 8장에 등장하고 있죠. 그래서 모든 피조물이 생기기 전에 지혜가 하나님하고 같이 있었고 하나님이 이 지혜를 통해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지혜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자신을 계시하셨다. 이렇게 유대인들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혜에 대한 이야기는 신약 성경으로 이어져서 이 세상을 창조할 때 하나님과 같이 있었던 그 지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는 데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8장의 말씀을 보면 잠언의 몇 가지 특징적인 요소가 드러났는데요. 첫 번째는 잠언 지혜의 특징은 자신의 모습을 감추는 지혜가 아니라 명명백백하게 자신을 드러내면서 자기에게 오라고, 자기를 배우라고 사람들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잠언 8장 1절부터 4절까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혜가 부르고 있지 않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고 있지 않느냐?
이 이야기는 사실은 전도서의 이야기하고는 좀 다르죠. 전도서는 지혜가 있을 수는 있어도 인간이 그것을 다 알기 어렵다. 이런 이제 회의적 지혜에 대한 생각을 갖고 있는데 잠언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고 아주 명명백백한 지혜가 있고 이 지혜가 길가의 높은 곳에서 네거리에서 자리를 잡고서 사람들을 초청해서 부릅니다. 마을 어귀 성문 곁에서 여러 출입문에서 외친다. 이렇게 3절에 써 있습니다. 이 성벽으로 둘러싼 성읍에는 성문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때 그 성문 옆에 성문 바로 앞과 성문 바로 뒤가 공터 같은 것이 광장이 형성됐는데 여기서 장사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지혜가 다른 곳이 아니라 바로 그곳에서 사람들을 초청하고 있다라고 잠언이 말합니다. 네, 잠언의 이 말씀도 참 옳죠. 전도서 같이 우리에게 어떤 지혜는 정말 숨겨져 있는 것 같고 인생의 진실, 인생의 깊은 뜻을 다 알지 못하는 것 같지만 어떤 때는 너무나 명명백백한 진실이 있죠. 그리고 그 진실로 우리를 초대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잠언지혜의 두 번째 특징은 이 잠언지혜는 도덕성과 관련되어 있다는 겁니다. 7절과 8절을 읽으면 내 입은 진실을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싫어한다. 내가 하는 말은 모두 의로운 것뿐이고 거기에는 삐뚤어지거나 그릇된 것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지혜라는 거 하는 것은 어떤 달인, 그리고 사회생활 잘하는 것, 더 나아가서는 우주와 역사와 사회의 근본 이치를 꿰뚫는 것, 이게 이제 지혜의 기본적인 뜻인데 잠언의 특징은 이것이 명명백백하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것이 도덕성을 띠고 있다. 도덕적 질서와 함께한다라고 하는 것이 잠언의 주요한 주장입니다. 이러한 주장은 유교 사회를 살았던 우리에게는 익숙한 거죠. 저는 이 생각을 하면서 제가 예전에 읽었던 중용 20장이 떠올랐습니다. 중용 20장의 맨 처음엔 어떻게 시작하냐면 성자 천지도야, 성지자 인지도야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떤 뜻이냐면 이런 겁니다. 진실함은 하늘의 도리고 진실하게 하려는 사람은 사람의 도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진실하고 이 세상은 이치가 있고 도리가 있는데 인간이 할 바는 바로 그런 하늘의 도리를 이 땅에서 구현하려고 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잠언지혜의 두 번째 특징은 도덕성과 지혜가 같이 가는 겁니다. 우리가 도덕성이 없는 지혜는 잔꾀가 될 수도 있고 음모가 될 수도 있고요. 아주 또 파괴적인 사악한 계획이 될 수도 있죠.
그런데 도덕성과 함께하는 지혜는 역지사지하고요, 상호 돌봄하는 지혜죠. 이것이 잠언 지혜의 두 번째 특징입니다. 세 번째 잠언 지혜의 특징, 특별히 8장의 지혜의 특징은 22절부터 31절에 아주 절정에 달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전에도 읽었던 말씀인데 다시 한번 보니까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 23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일을 시작하시던 그 태초에 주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기 전에 이미 주님께서는 나를 데리고 계셨다. 그러니까 창조 전에 지혜가 있었다는 거죠. 지혜가 인격화되어 있는 겁니다. 영원 전, 아득한 그 옛날, 땅도 생기기 전에 나는 이미 세움을 받았다. 요한복음서 1장이 이제 떠오르죠. 아직 깊은 바다가 생기기도 전에, 물이 가득한 샘이 생기기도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이것은 예전 고대 근동 신화를 읽으면 바다하고 물만 간신히 있을 때 어떤 천지창조가 일어나는 그런 신화들이 있는데 마치 그것을 또 연상하게 합니다. 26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아직 땅도 들도 만들지 않으시고 세상의 첫 흙덩이도 만들지 않으신 때이다. 주님께서 하늘을 제자리에 두시며 깊은 바다 둘레 경계선을 그으실 때에도 내가 거기에 있었다. 창조의 아주 중요한 행위로 뭐가 나오냐면 어떤 것의 위치를 잡아주고 그것의 경계선을 지어주는 거죠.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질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창조 또 생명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질서죠. 질서가 있다는 것은 이치가 있다는 것이고, 이치가 있다고 하는 것은 논리적이고 또한 합리적이라는 뜻입니다. 28절 보면 주님께서 구름 떠도는 창공을 저 위 높이 달아매시고 깊은 샘물을 솟구치게 하셨을 때에 바다의 경계를 정하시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바다의 경계를 정했다는 건 바다는 항상 범람하고 이게 인간 제어할 수 없는 것인데 거기에 경계를 정했다는 것은 어둠의 세력, 파괴적인 세력의 한계를 정해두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29절 보면 물이 그분의 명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고 땅에 기초를 세우셨을 때에 나는 그분 곁에서 창공의 명공이 되어 날마다 그분을 즐겁게 하여 드리고, 여기서부터 아주 어떻게 보면은 이제 환호성이 터져 나오는 거죠. 그렇게 창조의 영광과 창조의 위대한 일이 일어날 때 지혜는 그분을 즐겁게 하여 드리고 나 또한 그분 앞에서 늘 기뻐하였다. 이렇게 하나님과 지혜와 그 둘이 협력하는 창조의 일이 서로가 서로에게 기쁨이 되는 그러한 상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31절 보면 그분이 지으신 땅을 즐거워하며 그분이 지으신 사람들을 내 기쁨으로 삼았다. 이렇게 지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걸 읽으면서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마음이 아주 상쾌해지고 또 요즘 젊은 사람들 <laughs> 말을 빌면 가슴이 웅장해졌습니다. 창조와 기쁨을 주고받는, 창조하면서 기쁨을 주고받는 그 장면, 우리 인간적인 수준에서 얘기하면 건물을 건축하거나 어떠한 프로젝트를 할 때 그 건축 과정과 결과물을 두고 공동 작업한 사람들이 참 이거 잘 지었다 하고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장면이 떠오릅니다. 바로 이 지혜에 대한 이야기를 아까도 얘기했듯이 요한복음서 1장 1절이 이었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하나님의 지혜, 곧 하나님의 로고스라고 이렇게 얘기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서 6장은 하나님이 로고스인 예수와 함께 세상을 창조했는데 이제 예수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고 난 후에는 그분의 영이 오셔서 그 창조의 이야기, 창조라는 건 새 생명을 탄생시킨 얘기 아니겠습니까? 새 생명을 탄생시키고 거기 질서가 있고 그 안에 기쁨과 돌봄과 생명 창조가 일어나는 그런 환희와 그런 일을 이제는 진리의 성령이 맡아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요한복음서 16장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강림 절 후 첫 번째 주일에 어떤 분이냐 성령이? 성령님은 바로 진리의 영으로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아주 중요한 속성인 지혜의 영, 진리의 영이시다. 그래서 12절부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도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많으나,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가 지금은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떠나신 후에 오시는 영이 있는데 그 영은 바로 진리의 영이라는 겁니다. 진리의 영이라는 게 무슨 뜻인가? 진리라고 하면 우리가 크게 어떻게 생각하냐면 칸트가 그런 얘기했는데 내가 하는 말과 이 말이 묘사하는 대상이 서로 일치하면 진리고 일치하지 않으면 진리가 아니죠. 그런데 그 고대 유대인들은 진리의 영, 그 사람의 말이 진리다라고 할 때는 그 말이 가지고 있는 진실성, 그 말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속성, 이런 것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진리, 진실은 예를 들면 진리의 벗, 진리의 말 이런 것은 진실한 벗, 진실한 말 같이 그 말을 한 사람이 그 말에 책임감을 가지고 있고 그 말이 약속이라면 그 약속을 구현할 능력과 의지를 갖고 있는 거, 이것을 이제 진실, 진리라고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진리의 영이라고 하는 분은 어떤 분이냐면 성경이 이렇게 계속 기록됩니다. 요한복음에 그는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듣는 것만 일러주실 것이요 앞으로 올 일들을 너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예수께서 요한복음서에서 나는 내 마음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나한테 말씀하신 것을 말한다 라고 했는데 이 새로 오실 성령은 예수께서 말한 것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처 예수께서 다 말씀하지 못한 것을 진리영이 와서 새롭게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겠지만 그 말의 핵심에는 이미 예수께서 한 말씀의 해석, 적용, 확장이라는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말씀과 다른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진리의 영에 하시는 역할을 하는 역할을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면 또 그는 나를 영광되게 하실 것이다. 그가 나의 것을 받아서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에게 오실 성령이 하실 말씀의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요한복음서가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도대체 다 무슨 뜻일까요? 무슨 말씀일까요? 성령은 어떤 분이시라는 걸까요? 우리가 저번 주에 성령 강림 주일에 오순절 성령 강림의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시는 것은 어떤 열광주의자들을 만드는 게 아니었죠. 성령을 받아서 아무도 알 수 없는 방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순절에 성령을 받고서 이전에는 소통하지 않았던, 여러 가지 이유로 소통하지 않았던 것을 소통하게 하시는 거죠. 납득되게 하시고 이해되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알게 하시는 거죠. 이 방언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이웃을 알게 되는 일을, 그리고 이 성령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저번 주 성령 강림 주일에 우리가 같이 들었습니다. 오늘 성령 강림 후 첫 번째 주일에 소개되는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냐? 진리의 영으로 구약성서 8장에 있는 그 지혜처럼 이 진리의 영인 성령께서는 어떤 열광주의나 반지성주의와 같은 신앙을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분이 아니라 질서와 깨우침과 거기로부터 오는 창조의 기쁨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성령을 받았다고 하는 중요한 증거는 어떤 교회나 어떤 교단은 어떤 사람이 교회 가면 그가 성령을 받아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라고 이제 주장하면서 방언을 하게 하는데 조금 어처구니 없는 방언을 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알 수 없는 방언을 하는 것을 성령 받은 것의 증거로 얘기하는데, 성령 받은 것의 증거는 그렇게 열광주의적으로 방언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질서와 규모를 갖추고 분별하지 못하던 걸 분별해서 없는 곳에, 혼돈인 곳에 생명을 창조하고 책임감 있게 말하고 행동하고 서로가 서로를 돌보는 행동, 서로가 서로에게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행동을 하는 것이 바로 성령을 받은 증거인 거죠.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에게 임재하시는 성령님의 주요 역할은 이렇게 질서와 창조와 기쁨과 영광을 서로 나누어 받게 하는 그러한 영이시다. 그래서 이 지혜가 길거리, 사거리에서 우리를 불러서 우리를 오라고 초청하는 그 초청의 말씀에 우리가 응답해야 하겠고, 진리의 영으로 오시는 성령님께 우리가 응답하죠. 창조하시는 영을 따라 응답하고 그 지혜의 도덕과 윤리를 알려주시는 영에 따라 응답하고 진실하게 증언하고 서로가 서로를 돌보고 기쁨을 주게 하는 그 영에 우리가 응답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잠시 묵상합니다. 복을 비는 기도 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같이 예배드려서 기뻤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